사회를 생각하는 시간.
이름하여 사생사
안녕하십니까? 엠씨 정아람.
조민구입니다.
네, 사생사라는 프로그램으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께 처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사생사 저희는 요거에 대해서 준비를 좀 많이 하면서 이제 좀 알겠어요, 저는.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어, 이 유튜브를 보시는 이 구독자분들께서는 사실은 이게 사생사가 뭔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사회적 기업 콘텐츠의 선구자인 우리 사생사, 이 크게 나누자면 세 가지 코너로 또 나눌 수 있죠.
세 가지나 된다고요?
네.
네. 어, 월간 임펙트, 그리고 임펙트몰, 쇼 임팩트까지 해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어, 이 코너 이름마다 이 들어보셔서 탁 느낌이 오셨겠지만 임팩트라는 단어가 들어가는데요. 어, 느낌 자체가 어, 확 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예, <laughs> 맞습니다.
네, 임팩트가 팍 오죠. 네.
어, 근데 아람씨, 저희가 사생사를 말하기 전에 먼저 이 사회적 기업이 뭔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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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이 사생사 하면 또 사회적 기업이 또 들어가 있잖아요. 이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콘텐츠가 어떤 콘텐츠인지 조금 더 이해를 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사회적 기업이라는 건요, 이 영리 기업과 비영리 기업의 중간적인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중간에 있군요.
이 사회적 기업은 사회적 목적을 우선으로 하는 기업이고요. 또 서비스의 생산이나 판매 등 이런 역할들을 수행하는 기업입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이 사회적 기업은 취약계층에게 먼저 우선적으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게 포인트고요.
음, 네네.
어, 그리고 이 지역적인 이제 지역 주민들 있죠. 이 삶의 질을 높여서 그게 또 먼저 우선시 된다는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이 일반 영리 기업 또 그리고 사회적 기업의 차이점이 있다면 뭐 어떤 네.
역시 날카로우세요. 아, 제가 그걸 또 빠뜨렸네.
<laughs> 네.
예. 그, 이 영리 기업은요, 사실은 이 주주나 이사들의 그 이윤이 제일 먼저 우선시 된대요. 근데 이 사회적 기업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지역 주민들이나 취약계층 있죠.
음. 네네. 네네.
거기에 서비스를 먼저 제공해서 이 삶의 질을 부양시킨다는 게 제일 포인트라고 합니다.
음. 네.
네네.
아, 네. 자세한 설명, 네, 조민구 사회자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제 사생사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번 시간은 한 달간의 사회적 기업의 이슈를 모아, 모아서 한 방에 임팩트 있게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이 또 한 가지 키워드로 사회적 기업을 소개하면서 이제 시간을 가져보는 게 바로 월간 임펙트 시간인데요.
어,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조민구 사회자님 혹시 사회적 기업이 수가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 물론이죠.
어.
잠시만요. 어, 사회적 기업을 제가 사전에 찾아보니까 와, 저 깜짝 놀랐잖아요.
네.
천팔백 개 하고도 열네 개 더, 천팔백십사 개나 있습니다.
오, 아. 어, 맞네요. 저도 한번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 아직 인증을 받지 못한 예비 사회적 기업도 구백여 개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엄청 많네요, 네.
네, 그럼 한 이천여 개가 조금 넘겠죠.
그렇죠.
이 더 많은데 이 우리 모두 이 사회적 기업을 저희가 모두 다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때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외쳐야죠. 하나, 셋, 월간 임펙트!
네, 하나, 둘, 셋. 월간 임펙트!
자, 그럼 오늘의 키워드인
해시태그를 공개해볼까요?
우리 생활에서 이 문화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 공연이나 콘텐츠 이런 것들 그 분야 사회적 기업도 상당히 많겠죠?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이 현재 문화예술 분야 쪽으로 이 사회적 기업들을 찾아보니까요. 어, 이백여 개가 넘는 사회적 기업들이 많더라고요.
음. 아, 그렇게나 많아요?
네, 이 또 특히 문화 공연을 하는 사회적 기업, 또 예술 문화 콘텐츠를 생산하는 사회적 기업들이 또 많았습니다.
음. 그렇습니까?
네.
어, 부산에도 이 사회적 기업과 예비적 사회적 기업이 어, 한 열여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서요. 뭐 음악회라든지 어떤 공연을 제작하는 곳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네. 네. 음, 네. 이 사실 사생사 첫 시간, 이 첫 키워드를 문화, 공연, 콘텐츠로 이렇게 잡았는데요. 이, 이 잡은 이유가 우리 생활 속에서 이 사생사가 사회적 기업의 문화로 자리 잡고 또 사회적 기업에 영향력을 주는 콘텐츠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키워드를 잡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 기업들 중에서 이달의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글로브임펙트입니다.
네, 글로브임펙트. 네, 사실 이 글로브임펙트 하면 영상 콘텐츠를 함께 제작하는 사회적 기업이기도 한데요.
네. 아, 그래요?
네, 뭐 문화, 공연, 콘텐츠의 선구자로 더욱더 자리매김을 할 사회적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선정이 됐군요.
네네.
아, 그렇다면 이 글로브임펙트 과연 어떤 사회적 기업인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이달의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된 글로브임펙트에 대한 자료 화면 잘 보셨나요? 이, 그럼 이제 글로브임펙트, 네, 저희가 자료 화면으로 잘 본 만큼 이달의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이 뽑힌 이유가 궁금하시죠?
네.
예, 이 글로브임펙트는 사실은 정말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어요.
네.
이 문화, 공연, 컨텐츠 분야에서 이 너무너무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 글로브임펙트가 뽑힌 이유에 대해서는 정말 많지만 제가 몇 가지만 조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회적 기업을 말할 때 일자리 창출 부분을 정말 빼놓고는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글로브임펙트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이 취약계층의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에 많은 부분을 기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글로브임펙트는 꿈을 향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많은 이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아, 엄청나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일자리 창출 얘기가 나온다면 이 사회적 서비스 내용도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저희 키워드가 요번에 문화, 그리고 공연, 그리고 콘텐츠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글로브 임팩트는 이 키워드가 모두가 들어가 있는 사업 서비스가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큰 예로 들면 이 자전거 페스티벌이라는 게 있어요. 이 자전거 페스티벌은 어, 원래 참가비가 있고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어떤 포인트를 요렇게 달려서 이렇게 경주를 하는 식의 그런 뭐 챌린지 같은 거였었는데요.
음.
어, 참가비가 만 원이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이 만 원을 어, 그냥 다 받는 게 아니라 이 사회적 기업이다 보니 취약계층이나 어떤 장애인 분들께는 이 참가비 자체를 면제시켜 준다는 게 정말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음.
역시나 어, 그 반응이 정말로 뜨거웠다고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다른 예를 들면 그 층간소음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어, 저는 이게 층간소음이 다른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계층 간의 어떤 이런 차별 뭐 아니면은 이해도의 부족을 메꿔줄 수 있는 프로젝트였다고 하는데요.
음. 음.
이게 정말 독특했어요. 어떤 거였냐면 그 나이가 많든 어리든 이 아이와 부모님들께서 같이 함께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교육을 받으세요. 어떤 교육이냐면 댄스도 있었고 뭐 우쿨렐레 그리고 뭐 기타 공연, 뭐 난타까지 뭐 여러 가지 공연을 이거를 배워가지고요.
음. 음.
역시나 배우는 데는 무료랍니다.
어.
거기다가 마지막 포인트는요. 공연에 직접 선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잠깐 배우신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를 공연화 시켰다는 거, 그리고 이거 자체를 또 자료로 남겨서 이 취약계층 분들께 또 장애인 분들께 초대를 해가지고 멋진 공연의 장으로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글로브 임팩트여야만 할 수 있었던 어떤 사회적 서비스가 아닌가 싶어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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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이 사회적 취약계층을 이렇게 케어해주는 또 그런 서비스인 만큼 정말 가슴 따뜻해지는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그 요즘에 사실은 에스엔에스 이 온라인 홍보 활동이 아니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잖아요.
아, 그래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어, 뭐 대충 들어서 아시겠지만은 뭐 유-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유튜브라든지요, 아니면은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 뭐 카카오, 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많이 있는데요.
음, 네네. 네네.
지금 이 글로브 임팩트에서는 그 부산어라는 어떤 그 자체 플랫폼을 개발을 하셔가지고 그 안에 또 부산국이라는 게 있대요.
어, 음, 어, 네네.
근데 이제 이 사회적 기업들이나 다 다른 이 자체 기업들이 그 홍보를 하고 싶어도 뭐 이런 플랫폼이 없고 아니면 금액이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아예 뭐 진행을 못 하시는데 이 글로브 임팩트에서는 무료로 이걸 또 지원 사격을 한다고 합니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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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어, 이달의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할 만한 사회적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저는 보죠.
네. 네, 그러면 이제는 글로브 임팩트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걸 알아보기 위해서, 어, 팩트를 체크하는, 확인을 하는 시간을, 네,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필요합니다. 팩트 체크요.
이달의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된 이 글로브 임팩트에 대한 팩트를 체크해보는 시간, 팩트 체크 체크 시간입니다.
아, 팩트 체크.
네.
좋습니다. 이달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에 대한 팩트를 체크해보는 시간인데요. 어, 좋습니다. 회사명, 주식회사 글로브 임펙트.
음.
설립일은요, 이천십오 년 시월로 되어 있습니다.
네.
대표이사 조중호. 어, 사업 분야는 아, 역시 많습니다. 문화, 그리고 뭐 공연 기획, 컨텐츠 제작까지 너무 다양하게 되어 있고요.
어, 네네.
어, 활동 이력은 왜 이러시는 겁니까, 저한테? 이게 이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되겠어요.
<laughs>
어, 여기 좀 띄워주세요. 주요 이력을 제가 여기에서만 몇 개만 봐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자전거 페스티벌, 아까 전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어, 이 장애인들, 취약계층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이 정말 이 액티비티, 이런 거 너무 좋았고요.
네. 네네.
그 다음에는 그 다른 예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층간소음 프로젝트는 어, 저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 공연이 얼마나 이 열기가 뜨거웠을까요?
아, 그죠.
그리고, 어, 제가 또 하나 더 짚자면, 어, 저희가 오늘 뭐 사생사를 해서 하는 말인데요.
네네.
이 사회적 기업이 뭔지도 사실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일반 주민분들께, 어, 상품도 소개하고 그 공연까지 함께 모든 걸 총괄기획했다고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진구청 그 앞에 광장과 어떤 그 강당에서 진행이 됐다고 하니까 이 퀄리티가 남달랐을 것 같아요.
어, 음. 아, 사회적 기업인데 사회적 기업에 대한 사랑도 또 남다른, 네, 맞습니다.
<laughs> 남다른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그러면 팩트체크 먼저 첫 번째, 부산국을 통한 이 홍보가 정말 무료로 이루어지는 걸까요?
음.
네. 그리고 사회적 기업이라면 이 일자리 창출 빠질 수가 없는데요.
그렇죠.
네. 일자리 창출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팩트체크 해봐야겠고요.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네. 또 사회 서비스를 기업의 이미지와 맞게 또 제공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
네. 그런데 어떻게 제공되고 있는지 한번 팩트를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팩트체크로 소개한 사항들은 이후에 대표님을 직접 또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임팩트쇼에서 또 한번 대표님과 함께 팩트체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첫 시간 어떠셨나요?
아, 저는 이 사회적 기업이라는 주제가 사실은 좀 딱딱할 줄 알았어요.
아, 그죠. 네네.
근데 이게 첫 시간인데도 너무 뜻깊은 거 있죠. 제가 공부도 좀 많이 했고, 아, 뭐 무엇보다 나람 씨를 또 좀 만날 수 있어서.
아, 네. 네, 그쵸. 아, 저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사실은 오늘만 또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 사회적 기업을 주제로 저희가 소개한 임팩트몰, 그리고 쇼 임팩트까지 여러분들 재밌게 구성을 해놨으니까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요. 뒤로 가기 누르시면 큰일 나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지금 화면에 어디 나타나나요? 예, 여기, 여기 뜨는 이 영상, 요거 요거 채널 고정입니다.
네, 맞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